괜찮아? 괜찮아, 가야. <laughs> 근데 거기 위에서 자지? 아이고, 이제 좀 봤다고 안 피하고 쳐다보고 있는 것 좀 봐. 많이 먹어? 응? 많이 먹어. 많이 먹어? 안 피하고 쳐다보는 것 봐. <laughs> 콤이 여기 있고, 짱이 여기 있고. <laughs> 이게 애기들 쳐다보고 있는 것 봐. 추운가 떠네. 아이고, 되게. 빨리 해줄게. 추워? 이렇게 떨어. 아이고, 먹어. 흰둥이는 잘 먹고 있고. 잘 잤어? 잘 잤어. 빨리 오네. 아이고, 우리 애기도 왔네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가까이 오네, 엄마 가까이. 응? 많이 먹어? 어? 깜짝이야. 흰둥이 있었어? 지금 집 만들어서 탭이 넣어놨는데 안 나오고 잘 있네, 가만히. 억지로 그냥 안아가지고 집어넣었는데 안 나오고 잘 있어. 아, 여기서 태비가 잘 지내주면 좋겠는데.
엄마 갈게 먹어. 아가야. 엄마 갈게 먹어. 테비. 어? 어, 테비 자는구나. 테비야 먹어. 아이고 잘 잡어. 아이고 이뻐라. 세상에 살이 좀 빠졌네. 아침마다 못 만났더니 살이 빠졌어. 확실히 잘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이렇게 나네. 에휴, 미안하다 강이야. 미안해. 살이 많이 빠졌네. 응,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. 맨날 만나다가 하루에 한 번씩밖에 못 만나니까 살이 빠졌네. 먹을 때는 살이 통통하더니. 에휴, 오히려 좀 살 좀 빠진 게 낫긴 나았다. 강이야 먹어. 응? 엄마가 미안해. 또 눈이 왜 그런데. 미치겠네. 장이 잘 잤어? 아이고 새끼 봐. 괜찮아 괜찮아. 어 알았어 괜찮아. 어 기다려. 어 빨리 하고 있잖아. 빨리 갈게. 응? 아이고 너는 막 추운 가게 떨었어. 많이 먹어? 응? 많이 먹어 아가. 너도 많이 먹어. 응? 왜? 뭐 그냥 갈라는데 뭐 좀 추워? 어? 뭐 좀 줄까? 그냥 갈라고 그랬더니 따라와서 우네. 기다려봐. 아침 거는 다 먹고 없네. 응, 와서 먹어. 아이고 이쁘네. 조심해 조심해. 형 괜찮아. 내려와 괜찮아. 왜 이렇게 따라와? <laughs> 웃겨 죽겠네. 응? 왜 이렇게 따라오지?
오늘은 들어가서 자. 엄마 따라오지 말고. 어? 비 올 것 같다. 엄마 간다. 빨리 들어가. 너 들어가면 엄마 갈게. 그 더러운 데서 자니까 눈병 나고 그러는 거야. 빨리 깨끗한 집에 들어가. 집에 들어가. 자. 알았지? 들어가.